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오늘은 아까 그 소다맛 걸국을 만들었어요 방송도 찍었고 오늘은 딸기맛 아까 사온거 소개했던거 만들거고요이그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이고 네 잠시 가위를 챙겨오느라 좀잘릴게요 아이고 안 잘리네 이거, 가위가 좀, 오래된, 로비스라서 그런지 잘안 돼가지고. 네. 음, 안에는, 아까 거랑 비슷하구요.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, 이제. 네. 카메라가 좀 다른 거, 다른 거로 찍고 있어요, 네. 이렇게 해고 이렇게 해가고 아, 이것도, 이것도 똑같은 수저인데, 역시 언제나 봐도 귀여워요, 수저가. <웃음> <웃음> 애교 목소리 죄송합니다. 10cc를 맞출 준비. 아이고. 이거 만든 것 똑같다, 이거. 오. 하얀색하고 같이 섞여있네. 오, 냄새. 오, 대박. 냄새. 음잉삼탕 딸기삼겹탕 냄새다. 진짜 맛있는 냄새다. 아, 이거 냄새가 맛있으니까 맛도 맛있을 것 같은데. 진짜 기대돼요. 이제 10cc를 잘 맞춰야 되데 맛있는 거니 맛있어 보니 더맛더 맛있어 이 정도면 10cc 이 정도면 10cc 음, 이제 이제 가루가 튀지 않게 잘잘 섞어주세요 음. 제가 실수로 섞다가 그 카메라 고정하는걸 건드려버렸네요 음 맛있는 데 자, 이제 허리 좀 타가지고. 섞어주세요. 이렇게 먼저 살짝. 음, 딸기우유 냄새입니다, 이제. 아, 밤낮에 생겨요. 이제 섞으니까, 음, 딸기우유 냄새. 좀 진한 딸기우유 냄새가 나네요. 진짜, 아, 어, 냄새부터 기대된다, 헐. 아까 소다 맛도 냄새가 엄청 강렬했, 강렬했는데, 이건 진짜 달콤한 냄새가 강렬해서 이쇼기네요 아, 진짜 어떡하니라. 딸기맛 어떡하니, 이거. 제가 좀 요즘 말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지고, 필요없는 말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진짜 죄송드려요. 지금도 필요없는 말 같은데. 앞이 아, 필요없는 말이구나. 이런 걸 많이 읽은 거지. 진짜, 진짜 죄송드립니다. 그런 말안 하도록 하죠. 네, 이제 잘 섞어 주시고 엄청 열심히 섞는 중네 됐다 다 섞었고요 한번 수저에 있는 걸 맛보겠습니다 음. 그래 비고아 제가 오늘 친형이랑 머리 떨어져 는데 그 영상도 되좋아요 정말 할 때는 굉장히 오락데음 음, 이것도 소다처럼 톡톡, 튀기, 톡톡 튀기는데요 진짜 좀 탄산이 들어간 딸기우유 맛? 그런 느낌이 니다 아, 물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 너무 맛이 진한데, 살짝. 끝. 됐다, 됐다. 딱 좋아. 이건 뭐야요 뭐지? 네, 좀 살짝 말이, 맛이 진한 느낌이 나가지고, 물을 더 추가했습니다. 이 가루줄 중에서는 이게 제일, 제일 편하고, 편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간단하고, 준비물도 못 적고. 물밖에 없으니까. 막 다, 다른 것도 물밖에 없긴 한데, 좀, 더 간편한, 그냥, 섞기만 끝이니까, 석고 여기다 담거나, 그럼 끝인데, 뭐, 다른 거는 모양, 모양 틀을 넣고, 소스 만들고, 그래야 되는데, 이건 그냥, 이렇게, 이 가루 하나로 섞고, 끝이잖아요. 이게 진짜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일단, 이렇게 덧칠을 해주시고, 모양 제대로 내보려고, 지금 음, 이제 여기다 모양을 이렇게 아 뭐야 왜 이래 이거 <laughs> 그리고 모양은 실패했고, 그냥 먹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 죄송해요 제가 잠시 아빠가 오셔가지고 조용히 하느라 진짜 잠시 엄청 오분 정도 지났나요? 진짜 저정도요 아, 난 하나 먹었는데 과, 이번에 또 과자 가 눅눅해요. 아이고 진짜 맛없어요. 과자 때문에 더 맛없어요. 진짜 조심하세요. 과자 안 먹는 게 나아요. 저, 오히려 과자고 안 먹는 게 나은데, <laughs> 과자고 진짜 안 먹는 게 낫습니다. 아 뭐가 팔아? 아 과자 먹기 싫은데 가자, 하우터, 없 으음, 으음, 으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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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으음. 맛음 으음. 으음, 으음. 으음, 으음. 으음 과자 그냥 먹는 게더 나아요 과자는 이렇게 먹고서는 그냥 아 너무 졸려 아이폰이었구나 근데 이제 과자 없으니 싹쓸리 터임 음 진짜 딸기올만한다. 그거 좋아해서. 이게 말이 안 나. 와 벌써 11분째네요. 이렇게 맛있어요. 그러니까, 제일 싸기도 하고, 맛도 괜찮고, 엄청 간단한 이 아이스크림, 저, 이름 모르는데, 아이스크림 만들기 가을 고기라서 할게요. 그냥, 이거를, 이거 사실은 제가 추천, 드리고요 이거, 세 과자 전문점 어디 있냐면요. 그, 문화의 거리하고 있습니다. 거기 칠, 칠볼도 파니까 맛있는 거 많이 파고, 세계 과자 전문점 이름대로 과자 다른 나라 과자도 많이 파니까 여기서 가로코프 파고, 그러니 여기서 사시면 나을 것 같아요. 저도 거기서 친구들가샀고요 많이 사서 먹어보시길 바랍니다.